16 Arrow 게임 설명입니다. 1에서 16까지 16개의 숫자를 보드판에 있는 화살표의 방향에 맞춰서 막힘없이 16개의 숫자를 놓아주는 퍼즐인데요. 먼저 1이 시작하는 칸의 위치는 16개의 칸 어디에서든 시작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저는 여기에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1이 있는 위치에 화살표가 대각선 왼쪽 윗방향을 바라보고 있으니 이 화살표는 2가 있는 위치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2는 이 위치에 와야 되겠네요. 자, 그런데요. 2가 있는 위치의 화살표가 아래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세 칸 중에 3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따라서 플레이어는 3의 위치를 여기로 결정해도 좋고 여기로 결정해도 좋고 여기로 결정해도 좋습니다. 저는요, 여기로 결정해 볼게요. 자, 그러면 3이 있는 위치의 화살표가 오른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으니 4가 있어야 할 위치는 오른쪽 방향 중 빈칸 두 곳이 되겠죠. 자, 두 곳 중 저는 여기를 선택을 할게요. 자, 4가 있는 위치 화살표가 아래쪽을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화살표의 방향에 따라서 그대로 진행합니다. 5, 자, 대각선 위를 보니까 6, 오른쪽을 보고 있으니 오른쪽 칸에 7, 왼쪽을 보고 있으니 왼쪽 칸에 8. 자, 왼쪽 칸에 8을 놓고요. 위를 보고 있으니까 9는 위로 가겠죠. 그리고 9가 있는 위치 화살이 아래쪽이니까 10은 아래로 갔네요. 자, 10 자리의 화살표가 대각선 요 방향이니까 11은 여기로 갔고요. 11이 있는 위치에서 화살표를 대각선으로 가보니 여기가 12가 됐고요. 아래쪽이므로 여기나 여기가 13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13을 갔고요. 다시 위쪽 방향으로 여기가 빈칸이니까 14가 왔는데요. 14에서 왼쪽 화살표인데 왼쪽에 여기도 숫자가 있고 여기도 숫자가 있으므로 15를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없어요. 따라서 지금까지 진행된 것은 잘못된 진행이 되어버린 것이죠. 막힘없이 16개의 숫자를 모두 다 놓을 수 있도록 해보는 퍼즐입니다. 넘버 8 게임 설명드립니다. 8개의 네모칸에 8개의 숫자를 각각 하나씩 놓아주는 퍼즐인데요. 자, 규칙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 서로 연속하는 수, 예를 들면 1과 2, 3과 4, 혹은 2와 3 이렇게 서로 연결되는 수는 네모칸에 놓을 때 이와 같이 이웃할 수 없어요. 이것이 첫 번째 규칙입니다. 자, 2와 3은 이렇게 대각선으로도 연결되면 안 돼요. 두 번째 규칙이죠. 첫 번째 규칙, 이웃하는 칸에 올 수 없고, 두 번째, 이웃하는 대각선 칸에 올 수 없어요. 따라서 3은 이렇게 멀리 있는 게 좋겠죠. 물론 여기에 올 수도 있겠죠. 자, 3이 올 수 없는 자리. 여기 대각선 이웃했죠. 여기 서로 이웃했죠. 여기 올 수 없어요. 3이 올 수 있는 자리는 여기가 되겠죠. 아니면 여기, 여기도 되겠네요. 자, 순서대로 해볼게요. 1. 자, 이웃하면 안 되니까 2. 이웃하면 안 되니까 3. 이웃하면 안 되니까 4. 그리고 5. 그리고 6. 그리고 7. 그리고 8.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여기서 6과 7이 이웃했으니까 잘못된 거죠. 7과 8도 잘못되었네요. 자, 이와 같이 서로 연속되는 수가 이웃하지 않도록 8개의 숫자 조각을 놓아서 성공시켜보는 퍼즐입니다. 15부부 게임 설명 드릴게요. 게임의 목적은 여기에 있는 3개의 돌이 여기에 있는 3개의 돌이 있는 자리로 서로 자리가 바꿔치기 되는 게 게임의 목적입니다. 즉 여기에 있는 게 이렇게 바뀌어야 되고요. 이렇게 바뀌어야 되고 최종적으로 각각 왼쪽 오른쪽에 있는 돌 3개가 자리의 위치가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기회는 15번의 이동을 통해서 해야만 되는 것이죠. 게임의 규칙은요. 이웃한 칸으로 빈칸 한 칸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 이웃한 돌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모의 퍼즐을 해보도록 할게요. 한 번, 이웃한 돌은 점프할 수 있으니 두 번, 빈칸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세 번. 자, 여기서 네 번. 우리가 점프를 할 때 돌을 두 개를 건너뛸 수는 없어요. 그래서요, 건너뛸 때는 하나의 돌만 건너뛰어야 합니다. 처음부터 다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11번, 12번, 13번, 14번, 15번, 16번, 17번, 18번, 19번. 네, 19번 만에 두 돌의 위치를 바꿨는데요. 우리의 목적은 이 퍼즐은 15회 만에 두 가지 세 개 돌의 위치를 바꿔주는 겁니다. 점프스톤 게임 설명을 드릴게요. 맨 처음 9개의 돌을 이와 같이 위치시킵니다. 자, 이 퍼즐은요, 서로 이웃한 칸에 있는 돌을 넘어설 수 있어요. 예를 든다면 여기에 있는 요 돌은 여기 이웃한 돌을 이렇게 점프할 수 있어요. 아니면 이쪽으로 점프할 수도 있어요. 이웃한 칸에 있는 돌을 점프할 수 있는 거죠. 자, 점프하겠습니다. 이렇게 점프를 했어요. 한 번. 자, 따라서 디딤이 된 이 돌은 밖으로 빠집니다. 또 해보겠습니다. 요 돌을 이번에는 요렇게 넘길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돌이 밖으로 빠지게 됩니다. 또 이번에는 요렇게 대각선으로 넘겨볼게요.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왔죠. 따라서 요 돌이 사라집니다. 자, 이번에는요, 요렇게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그럼 돌이 사라집니다. 자, 이번에는 요렇게 넘을 수 있겠죠. 돌을 없애도록 해볼게요. 요렇게 넘을 수도 있겠죠. 또 요렇게 넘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와 같이 빈칸이 있는 경우는 그대로 점프할 수는 없고 한 칸, 이웃 한 칸으로 다가가서 점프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 칸 이동하고 한 칸 이동하고 맨 마지막에 하나 남은 돌이 이 퍼즐판의 가장 가운데에 위치해야 하는 퍼즐입니다. 자, 이때 우리가 두 개의 돌을 한 번에 넘을 수는 없습니다. 두 개의 돌을 넘을 수는 없습니다. 또 서로 이웃하지 않는 경우는 한 칸 다가가서 점프를 해야 됩니다. 또 빈 칸을 이동할 때는 가로 또는 세로 또는 대각선 한 칸씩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게임의 목표는 총 8회를 이용해서 8회 만에 마지막 하나 남은 돌의 위치가 요 가운데에 오도록 하는 것이죠. 한번 모의 퍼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11번. 자, 퍼즐을 완성했는데 총 사용 횟수가 11회였습니다. 자, 이 퍼즐의 목표는 8회차 만에 이와 같이 마지막 돌을 가운데에 보내야 되는 퍼즐입니다.